네.
자, 준비 시작.
야, 너 뭐야? 잠깐만.
어, 이거 누구야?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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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누구야? 어? 밤비 형이야?
어, 어, 어,
아! 누구야?
자, 갬플입니다.
누구야? 누가 나 때렸어?
미안. 야, 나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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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야. 너 누구야? 아, 밤비야?
잠깐만.
누구야?
누구야?
어?
나야, 나.
나가 누구야?
밤비. 아.
누구야? 너 누구야?
나 <laughs> 방금 맞았잖아.
밤비야, 밤비야.
아, 미안해.
왜 뺨을 때려?
아!
누구야?
어, 어렵네요, 이거. 아!
아, 누구야?
나야.
일로 와, 씨.
<laughs> 나야, 나.
아.